뒤통수에다가 물건 올리기 가능해요. 짜잔!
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Hello, 안녕하세요. 오늘도 피드백을 하러 온 박지라고 합니다. 잘 어울려요 옷? 상의 전부요. L 옴문가? 몰라. 제가 스무 살 때 산 거랑 이거 팔 년 된 옷이 모에선배 킹받네. 아니 근데 이 옷은 어쩔 수 없어요. 뭐야, 존나 길죠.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이런 옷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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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색! 네, 오늘은 자유주제예요. 그냥 자유롭게 그리시던 그림 들고 오시면 됩니다. 이제 피드백을 해볼까? 자, 거두절미하고 피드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몇 명이 나왔을까? 오, 백삼십팔 개 왔어요 이번엔. 이야, 니네 진짜 어제는 이 대 일이었어. 오늘은 십분의 일인데? 자, 그럼 피드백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파오 좋아한다고 해서 먹든지 말든지. 아이 미친. 아이 블록해 <laughs> 씨발. 안녕하세요 박지님. 저번에 기본기 부족하다고 탈탈 털린 털선이입니다. 따끈따끈한 그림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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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 오, 야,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인체 틀린 곳을 알려주세요. 아, <laughs> 내 취향의 그림이구만. 근데 뭐죠 이거? 뭐죠 이 어정쩡한 포즈? 몸을 이렇게 앞으로 숙이고 있는데? 그리고 이게 몸이 지금 뒤로 가버렸어. 하반신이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아, 그리고 난 이거 잘 모르겠는데 봐봐, 이거 보여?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눈썹에 광택? 혹시 이런 눈썹에 광택 주시는 분? 아, 그래요? 어, 씨발, 속눈썹에 광택을 줄 거면요 좀 어울리는 그림에다 하세요. 이게 안 어울리잖아. 보통 이런 속눈썹에 광택 있는 것들은 다 이렇게 딱 명암 같은 거 잘 넣고 빨간 눈가에다 막 눈썹 묘사를 다 한 다음에 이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살짝씩 넣잖아 보통. 어? 이렇게 검은색 위에다가 그냥 광택만 넣으니까 눈썹 묘사가 아닌 것 같잖아. 그리고 얼굴 형태가 뭉개졌어요. 이렇게럼 돼야겠죠? 여기 이 부분은 누가 파먹었어 여기. <laughs> 냠냠이지랄. 니들이 먹었냐? <laughs> 냠냠이지랄. 아, 여기 얘 한국인이다. 전형적인 한국인. 뒤통수 없음. 하지만 우리는 예쁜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뒤통수를 서양인 마냥 넣어줍시다. 그거 아세요 여러분? 저 뒤통수 진짜 짧거든요. 저 이거 가능합니다. 자, 보세요. 뒤통수에다가 물건 올리기 가능해요. 짜잔. <laughs> 음, 그리고 허벅지 어떻게든 강조하려고 하신 건 알겠는데 허벅지 라인이 너무 안 예쁘다. 다리 근육 굴곡 같은 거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맛깔스럽게 하려면 이렇게 돼야겠죠? 볼록 뭐냐고요? 남캐잖아요. 어쩔 수 없잖아. 나도 이거 그리기 싫었어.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그린 걸 어떡해? 나도 이렇게 그리려고 안 했는데 어쩔 수 없었어. 이런 식으로 하면 육덕지면서도 예쁜 각선미를 그려줄 수 있겠죠? 허벅지는 이렇게 위쪽 중간에서부터 위쪽이 이렇게 튀어나왔다가 무릎 쪽으로 급격하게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어허허, 분위기 좋다. 아, 이 삐에로 존나 잘했는데 씨, 뭐야 이거? 뭐야, 존나 잘했어. 분위기 개미쳤네? 잘했다. 한번 부서지냐고요? 아니요. 하지만 드로잉을 너무 못했기 때문에 존나 깔 겁니다. 분위기 one tool이에요. 빛과 명암의 표현이 어려워서 그 부분 피드백 받고 있습니다. 자, 분위기랑 그런 것들 너무 잘하셨는데 진짜 드로잉이 너무 아쉽다. 드로잉이 그걸 못 따라간다. 삐에로 드로잉은 괜찮은데 근데 그게 좀 있어요. 못생긴 것들은 사실 그리기 쉽다? 왜냐면 대충 그려도 그럴듯해 보이거든. 근데 이런 막 미소녀, 미소년 그런 애들은 그리기 어렵다? 황금 비율을 지키지 않는 이상 존나 못 그려 보이거든요. 벌써부터 이 넘어가는 눈이 좀 이상하게 보이죠. 얼굴도 지금 붕어 마냥 앞쪽으로 다 치우쳐져 있어요. 그리고 목이 너무 굵네요. 조금 목 줄여줘야 될 것 같아. 가슴도 너무 올라왔어. 귀 위치도 안쪽으로 조금 배치해줘야 될 것 같은데? 한 이쯤? 그리고 이거 선으로 밀짚모자 표현한 것도 나쁘진 않은데 좀 더 이렇게 균일하게 해줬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아. 왜냐면 여러분들 밀짚모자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같은 라인으로 이렇게 한 번씩 엮어가지고 만드는 거거든요. 이렇게 균일하게 넣어주셔야 돼요. 요렇게로. 대박. 얼마나 예뻐요. 드로잉만 살짝 손댔을 뿐인데 완전 달라졌죠? 분위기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잘하셨습니다. 특히 이거 같은 경우는 너무 잘했어요. 분위기가 너무 잘 살아있네요. 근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거 아마 공 위에 올라가 있는 걸 거예요. 공 위에 올라가 있는 건데 이분이 이제 공의 명암 같은 거를 잘 못 넣으신 것 같거든? 이거 배우신 분들 있으실 거야. 공 명암. 뭔지 알지 이거? 시각 디자인 하시는 분들 다 아실 텐데. <laughs> 이 공은 이렇게 구체죠. 삐에로 그림자도 이거에 맞춰서 이렇게 넣어줘야겠죠. 짜잔. 입체감이 확 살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분 거 보도록 할게요. 우와, 뭐야 씨발 이거 뭐야! 야, 미친! 아니 뭐야 씨발 존나 잘 그렸어. 안녕하세요 박지님.
제가 주로 흑백 스타일로 일러스트를 그리다 보니 항상 디테일 작업 이후에 마무리에서 항상 막히거나 버벅거리는 형상이 자주 있어서.
조언을 듣고자 이렇게 피드백 신청을 해봅니다. 야, 너 자랑하러 왔지? 너 기만 부리러 왔지? 와, 얼굴 존나 잘생긴 게 잘 그린 거 봐, 씨. 아니요 여러분, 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더 개쩌는 그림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 졌다! <laughs> 졌다! 아, 졌다! <laughs> 그냥 야짱이나 그리자 이지랄. 근데 저, 저도 잘할 자신 있어요. 저도 안 할 뿐이지. 그리려면 그릴 수 있는데 안 할 뿐이에요. 항상 나는 힘을 빼고 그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무튼 그런 줄 아세요. <laughs> 아, 잘했다. 묘사도 너무 완벽하고, 이건 제 개인적인 바람인데 명도의 차이를 조금 더 극명하게 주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이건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이거 곱하기 레이어거든요. 명도 좀 더 높일게요. 왜냐면 이건 흑백 그림이잖아요. 채도 같은 걸 쓸 수 없으니 명도만으로만 그림을 분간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명도를 좀 더 차이를 많이 나게 하면은 더 좋겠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손이랑 검이랑 완전히 일체화가 됐죠. 손 같은 경우는 좀 더 검게 만들고, 자, 이제 여기서 opacity를 낮춰주면 한 이쯤? 이렇게 명도 차이를 더 줬으면은 한눈이 더 잘 들어올 것 같아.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이미 이 정도로 잘 하실 줄 아는 분이라면은 아마 제가 말 안 해도 다 하실 거예요. 잘하셨네요. 자, 다음 거 볼게요. 아이, 잘했다. 자, 그림 두 장 보여주셨어요. 첫 번째 그림은 자케이고 자기가 밥 차렸으니 얼렁 먹으러 오라고 하는 컨셉입니다. 그림이 전체적으로 딱딱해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딱딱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그림을 그릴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좋아요. 그림이 너무 딱딱해 보인다. 좀 더 부드럽게 만들면 되는 거죠. 아, 오케이. 부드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들부들 부들부들. 좋아요. 아유, 완전 부드럽다. <laughs> 말랑말랑해졌죠? <laughs> 아, 이건 흐물흐물인가요? <laughs> 흐물흐물해졌네? 근데 이거 밥 먹으러 오라는 게 아니라 너 이번 달 집세 언제 낼 거야? <laughs> 이거 같은데? 아무튼 이게 그림이 너무 딱딱해 보인다. 이거는 그림이 딱딱하고 이전에 그냥 배경이 너무 문제인데? 배경을 지금 <laughs> 뭐야 이거? 어? 테이블이랑 의자 왜, 왜 있다고야? 그리고 뒤에 배경 투시는 웬만하면 자료를 참고하면서 그리면 더 좋지 않을까? 캐릭터 왜 나머지를 너무 대충 그렸잖아. 그리고 보통 이제 배경도 배경이지만 딱딱한 느낌이 주는 거는 캐릭터의 동세에서도 큰 역할을 합니다. 캐릭터의 동세가 부드러우면 그림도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같은 포즈지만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 볼게요. 자, 같은 포즈지만 훨씬 더 부드럽죠. 왜 그럴까요? 분명 같은 포즈인데 왜 이렇게 다른 느낌일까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정답이에요. 어깨선과 골반의 위치가 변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어깨선과 골반선이 똑같이 일자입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어깨선과 골반이 반대로 틀어져 있죠. 어깨선이 왼쪽에 올라갔으면 골반선은 오른쪽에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반대로 해줘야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인체를 살짝만 비틀어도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다. 한 장 더 있었지. 어두워서 그림이 답답해 보이는데 어두운 연출하면서도 한눈에 그림이 들어오게 만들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어... 오른쪽으로 그냥 아예 밝게 때리고 전체적으로 그림을 조금만 더 밝게 해도 될 것 같은데. 발광다찌로 한번 해볼까?
아, 이런 식으로 얼마나 편합니까? 요즘 디지털 그림 덕분에 보정이 쉬우니까 이렇게 터치 몇 번만으로도 그림이 확 변해가지고 얼마나 편해요. 그죠? 다음 거 볼게요. 따따따따 다음. 오, 오, 느낌 있네. 그림체가 되게 개성있다. 안녕하세요 박진이. 그냥 평범하게 그림 그리는 한 학생입니다. 이번에 피드백 처음 신청해봅니다. 싸우면서 내내 밀리다가 마지막쯤에 이때다 싶어서 최후의 일격을 날리는 히어로의 모습을 표현해보자 했습니다. 디테일이 잘 표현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인체 같은 부분 전체로 피드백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얼굴만 좋아. 그림체 스타일 너무 좋고 머릿결 표현 너무 좋거든요. 진짜 스타일리시하고. 근데 이거 뭐야, 지멋대로인데 인체 형태는? 인체 기본기가 아쉽다. 아, 근데 스타일은 진짜 너무 독보적인데? 진짜 잘 먹힐 것 같음. 자, 여러분, 뭔가 포즈가 어정쩡하죠? 이 포즈가 어정쩡한 이유를 한번 맞춰보도록 합시다. 뭐가 어정쩡한 것 같죠? 무게중심 틀렸어요. 상체 방향도 틀렸어요. 어깨와 골반, 음... 틀린 말은 아닌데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어요. 팔다리 같이 나가기! 그렇죠! 팔다리가 같이 나가고 있어요! 팔다리 같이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보통 이제 무릎 찍을 때 이제 팔 이렇게 반대로 가야지. 걸을 때 이렇게 걷는 거야. 마찬가지야, 걸을 때. <laughs> 덩실덩실. 분명히 팔다리 같이 나가면은 골반도 같은 방향이죠. 내가 뭐랬어요? 골반이랑 어깨는 반대로 역행을 해야 자연스럽다 했죠. 반대로 역행하려면 반대쪽 무릎이 나가야 반대로 역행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쪽 팔은 왜 갑자기 앞으로 가? 뒤로 가야지. 그리고 웬만하면은 얘가 혼신의 일격을 가하는 거라면은 이쪽 방향을 볼 게 아니라 얼굴이 아래를 보는 게 자연스러울 거예요. 아래를. 이런 식으로. 또도 살짝 틀어서 이런 식으로 되어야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격기 선반을 보면은 참고가 될 게 많을 거예요. 이런 역동적인 포즈를 자연스럽게 잘 그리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잘했는데? 잘했어. 나쁘지 않아. 일러스트의 분위기를 심어주고 싶은데 아무리 노력해도 잘 되지가 않네요. 에너지볼이 너무 힘이 없어 보이는데 강렬하게 나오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에너지볼 강렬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그림자를 세게 줘가지고, 에너지 뭐예요? 얘가 빛의 주체죠. 빛의 주체인데 그림자가 없어. 그러면 안 되겠죠. 강렬하게 넣고 싶다면 이렇게 그림자를 세게 때려주면은 훨씬 더 강해 보일 겁니다. 옷주름이 아쉽긴 한데 일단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훨씬 더 강하죠. 이렇게 하니까. 여기다가 뭐 더하기 발광 레이어 같은 거 한번 세게 때려주면은 와, 존나 세 보인다. 그죠? 그래서 더 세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에너지볼의 전기 찌림이 이거 있죠. 이거를 우리 눈앞까지 나오게 해주세요.
여기서 만약에 진짜 더 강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방사형 흐리기 효과를 넣어줍시다. 와, 존나 세 보여. 이거 맞으면 그냥 즉사할 것 같아. 이거 이거 카카시도 못 버틴다 이거는. <laughs> 좋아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우! 피드백 끝났다. 여러분, 일월 피드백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유, 여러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달 주제, 그래 맞아. 아, 이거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어제 제가 주제 선정하는 피드백 하면서 느낀 건데, 일단은 첫 번째로 주제가 자꾸 어렵다고 불만이신 분들이 있어. 이게 주제가 쉬운 것만 한다고 하면은 그 피드백 의미가 있을까? 나는 좀 그렇게 생각해. 그냥 그림 자체만으로 피드백을 받고 싶으면 자유 피드백 때 그때 피드백 받으면 돼. 근데 주제 피드백이 있는 이상 그 주제에 맞춰서 해야 되잖아. 주제에 맞춰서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고 표현법을 내고 연출을 내는 그거를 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주제가 막 자꾸 쉽게 내달라고 하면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나는. 이건 제 의견이야. 뭐 제 피드백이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주제를 냈어. 근데 이 주제를 그림에 녹여들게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말로 표현을 해. 주제랑 완전 딴 그림 그려놓은 다음에 말로 어거지로 설명해 놓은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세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에 주제 피드백 제가 선정을 할 때도 어거지인 것들은 패스를 할 거예요. 이제 다음 주제! 다음 주제 뭐가 좋을까? 아, 아, 뭐 나올 것 같아. 잠시만 잠시만. 뭐 나올 것 같아. 아, 나올 것 같아. 더럽다고! 입으로 낸 겁니다. 음... 이번에는 추상적인 것보다는 조금 대놓고 있는 주제를 한번 해볼까? 요즘 고물가 시대잖아요. 그죠? 고물가 시대에 살아남는 생존법. 진짜 대학교 입시에서 나올 만한 주제거든요. 그림도 괜찮고 만화도 괜찮습니다. 그럼 여러분, 굿바이 선언해야지. 안녕!